아유 미안해.
안돼.
문. 그래 이 맛이었어. 앞뒤 앞.
어, 내야.
아니야라. 그거 에이스 견제하는 거.
제일 병신을 데리고 왔는데?
아니야, 에이스 견제.
올퍼페 올퍼페.
Good. 연습해보자.
아씨 보라색 터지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. 씨.
하나.
일로 일로 일로.
저기 같이?
가만 가만 가만.
이렇게 하고. 나 들어갈 거야.
제가 하나 던짐.
아이, 아 끝에 걸렸어. 와 씨.
내가 던질게 이제. 던졌어.
어 맞았는데?
나 나와야 돼.
<laughs>
안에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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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 있었다. 나 거기 딱 우리 있는데 던졌는데.
와 이거
풀어줄게 풀어줄게 풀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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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었어.
밧재님이다.
오, 나 잡힐 뻔했다. 씨.
어 잡혔다.
카운터.
저 카운터 쳐줘야 돼. 나 카운터 없어.
쳤어.
Good. 벽 나온다.
벽 뒤에요?
아 씨발.
풀어줄게 풀어줄게.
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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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풀어드림.
풀어주는 중.
감사합니다.
X X X. 어그로 낭듯. 돌아갈지도 몰라요.
형인 것 같은데?
돌아갈지도 몰라요.
저였다.
이쯤 패면 가던데? 그치?
패턴 세 개 하고 간다 하더라.
맞아요.
짭이야.
짭이다.
와 이게 걸려? 생각보다 더 빡시네.
뚜시 뚜시.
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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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
나 이거 정면 조심, 정면 조심. 그을 거야.
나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.
아, 응, 아.
어쩔 수가 없다 이거.
으 무서워.
위치가 나쁜 거라.
인.
은주네.
감아줄게. 일하다가 정화 마지막에.
뭐야?
나오세요. 밑으로 가자.
내 정화는 성능이 좋지.
아, 미친 새끼들. 솔직히 다 피했어. 개싸가지고.
아, 저 지진 걸림.
풀었어.
오케이.
여기 열한 시 쪽 열한 시. 갑시다잉. 오, 잡혔다.
<laughs> 아, 누구 잡혔다.
아이. <laughs> 굿.
딜탐, 딜탐.
슛.
개웃기네.
안 잡혀도 딜타임인데.
어.
근데 저 잡으면은
아, 미친. 아.
아, 나 망했다, 딜.
개꿀.
아,
택시.
택시.
아, 망했다.
나야, 나가.
어, 힘구다. 오마이.
나가요.
나가세요.
때려, 여기서.
어.
아, 안 단다.
개무서워.
안 단다. 씨.
가실?
아니요, 안 할래요.
저 남캐 안 키워서. <laughs>
아이씨.
여기 좀 안 됐다고. 됐다.
샨디 뭐.
나와, 나와. 샨디 할 거지?
응. 괜찮아. 돌이 안 지나갔어.
은주다. 은주야.
돌이 안 지나갔다고.
어.
여기서 각성기 쿨 돈 거 한 번 더 털면 쿨 많이 줄어요.
존나 맛있다 진짜. 와.
쿨 환급이 있어요.
난 맛없어.
이게 섹스지. 진짜 미쳤다.
이발 나 맛없어.
티를 못 썼어.
티가 몇 티가 몇 번 도는 거야. 미쳤다.
티를 두 번 썼어야 되는데 한 번밖에 못 썼어.
나 각성기 방금 썼는데 또 돌아왔어.
아이, 난 맛없어.
미쳤다.
님들 여기 안전자리 있음.
스카우터 죽어라.
어, 진짜?
도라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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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<laughs>
아, 아 가만두지 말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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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백 퍼센트 죽었는데 저거.
믿을 사람을 믿어야지.
가만히. 가만히.
아유, 키가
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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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
어, 떴다.
오케이, 떴으면 내가 이거 맛있 먹어야지.
암수 내가 할게.
이거 너프 했다 하지 않았나?
아직 얘기 없던데요, 패치 노트에도?
너프 한다고 했는데.
보내버리자.
죽였어.
야.
컷.
죽었네. 어라?
족같, 족같은 거 안 봐서 다행이다. 어, 이건 해야 되나?
어, 한다, 한다,
그래도 해야 되나 봐.
아니, 기믹은 해야 돼. 아, 이거 저기 사막까지 가야 돼. 사막까지 가야 끝나.
아, 맞아요. 사막 가야 끝나요, 근데.
사막 가야 끝나.
그 족같은 패턴 그거 해야 되나 보네.
꺼져, 이 새끼야. 꺼져, 꺼져. 또 누굴 억까하려고 여기서 또.
오케이. 야, 위가 존나 그거야 보니까 진짜.
그쵸? 위가 좋죠?
어.
쥐끼.
아, 사후경직.
<laughs> 사후경직.
사후경, 사후경직 뭐.
<laughs> 갑자기? <laughs>
이거 이거 통, 통당 뭔데 이거.
근데 이 정도면 괜찮아. 이 정도 사후 경직은. 그래서 결국 사막 가서 끝나잖아.
왕.
와, 개빨리 잡는다.
아, 나도 잡을 거라. 씨, 어.
근데 여기서 격돌 배드 뜨면 리트임.
사고 나면 리야.
<laughs>
어어어, 그런 말 하지 마.
무섭, 너무 무섭다 이거.
사고 나면 리란 말이야.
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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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줘.
아니 격돌을 너무 부담스럽게 해놨어 이거.
F.
너, 너무
S.
G.
하드는 너프 해준다 그랬는데 왜 안 해줬지 아직도?
좀 사람들이 연습도 할 수 있게 해줘야지 이거.
내가 막타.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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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그니까요.
제발 꺼져.
막타 쳐,
데미지원이라도 해주지.
아오!
막타 쳐.
컷.
막 다 쳤죠?
쉽다. 지워.
수고했어요.
수고요.
이거.
<laughs>